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이북장구 막장단 배우기 일 탄과 이 탄 연습 많이 하셨습니까? 항상 연습하실 때는 천천히 제대로 된 리듬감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일 탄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이 탄 쿵, 띠, 쿵, 따, 쿵, 따, 쿵, 따. 이거 한번 붙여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띠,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띠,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띠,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띠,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띠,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띠, 쿵, 따, 쿵, 따, 쿵, 따. 귀 연습 많이 해주시고 오늘은 이어서 제삼 탄 쿵, 띠, 쿵, 따, 쿵, 따, 응, 따. 여기서 따와 쿵을 빼주는 겁니다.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쿵, 띠, 쿵, 따, 쿵, 따, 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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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빠르게 쳐보겠습니다. 쿵, 띠, 쿵, 따, 쿵, 따, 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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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연습은 천천히 제대로 소리를 나게 치셔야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연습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